할렐루야. 꿀송이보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은 125일째네요. 느헤미야 6장에서 8장 말씀 오늘 공부할 겁니다. 여러분 말씀 느헤미야 6장 말씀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제가 이 말씀을 녹화할 때 이 선교 현장의 마다가스카르에 엄청나게 큰 또 사이클론이, 이제 한국으로 말하면 태풍이라고 그러죠. 여기는 사이클론이라고 그래요. 예. 저기 멕시코만이나 미국 쪽을 때리는 것은 허리케인이라고 그러죠. 예. 허리케인, 태풍, 사이클론 이렇게 이름들이 조금씩 다른데 이쪽을 때리는 이 큰 태풍을 사이클론이라고 그럽니다. 예. 이 사람들이 이제 프랑스 말을 쓰기 때문에 시클롱이라고 하는데 어제 시클롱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유튜브로 녹화를 하는데 중간에 계속 우르릉 캉캉 벼락 그냥 막 번개가 치더니 딱 중간 정도 하는데 확 불이 가버렸어요. 그래갖고 캄캄해 버려갖고 우아마 이것을 어찌했을까. 그래가지고 이제 한참 헤매다가 또 새로 했어요. 그래서 아마 뉴욕교회 목사님께서 편집해갖고 시방 오늘 어제 그 124일 것은 올려놨을 겁니다. 아따 참말로 이 섬나라들은요 한 번씩 그게 막 태풍 사이클론 이렇게 몰아치면 어마어마하게 몰아쳐봅니다. 확 날아갑니다. 집이 날아갑니다. 그냥 막 물이 그냥 난리가 나버려요. 물난리가. 예. 느헤미야 6장은 어떤 내용입니까? 아, 드디어 느헤미야가 주도하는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이 된 역사가 느헤미야 6장에 나와 있습니다. 얼마 만에 완공을 시켜버렸냐면 얼마나 부지런히 그냥 뭐 밤낮으로 그냥 한 손에 연장을 들고 한 손에 칼을 들고 창을 들고 그 적들과 대적하면서 모든 방해 세력과 맞서면서 담대하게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격려하고 모든 백성들이 그냥 각 문 하나씩 맡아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두 달이 안 돼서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싹 중건해버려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이제는 예루살렘 안에 살게 생겼잖아요. 참 한 사람의 헌신된 지도자가 이렇게 무서워요. 그 지도자를 따라서 많은 백성들이 자기 맡은 일을 열심히 충성해가지고 그렇게 빠른 시일 내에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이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14절까지 보면 끊임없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라고 하는 참 이 방해 세력들이 별의별 작전을 다 써서 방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17에서 19절까지는 유다의 귀인들이 그 반대 세력 중에 하나였던 도비야하고 내통한 사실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 6장에서 참 제가 밑줄을 치고 여러분과 함께 기억하고 싶은 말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3절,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산발랏 이 방해 세력 일파들이 꾀를 쓴 거예요. 우리가 할 말이 있다고. 아주 중요한 말이 지금 오고 가는데 당신이 지금 페르시아 왕에게 반역하려고 하고 당신이 스스로 여기서 왕 되려고 한다는 말이 번지는데 우리하고 와서 이야기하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느헤미야를 해치고 처리하고 그 성벽 공사를 못하게 하려고 이 반대 세력들이 꾀를 내가지고 만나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들의 계계를 간파를 해버리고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는데 그 거절하는 말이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큰 역사예요. 큰 역사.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봉사하고 선교지에서 봉사하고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인도하고 우리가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무 귀한 것이고, 아따 또 선교지 아니다 그럴까 봐서 전기가 왔다 갔다 난리네요. 어머, 왜 그런데요. 그래도 이런 방해 세력이 있어도 계속 해야지 뭐 어쩔 겁니까? 선교지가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요, 뭐 화질이 안 좋고 조금 이게 좀 부족해도 아이고 선교사가 섬나라 선교지에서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불평하지 마세요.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마귀하고 맞설 때 이렇게 담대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너무나도 귀중한 일을 하고 있다고 자부심을 가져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누가 주의 일을 하겠습니까? 제가 전에도 한번 그랬잖아요. 우리 아들이 올해 신대원에 들어가는데, 총신대학원에 들어갔는데 전도사님이라고 우리 아들이 불려지는 것이 나는 대통령 된 것보다 더 반갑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얼마나 큰 역사인데, 영혼 한 명을 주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느헤미야의 신앙을 본받아서 내가 큰 역사를 하기 때문에 나를 성가시게 하지 마라. 못 간다. 딱 잘라버려요. 딱 잘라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말씀, 기억해야 될 말씀이 6장에서 9절입니다. 9절. 9절에 여러분 밑줄 동글뱅이 꽉 쳐놓으세요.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게 느헤미야의 기도예요. 느헤미야의 기도. 왜냐하면 이 원수들이 자꾸 두렵게 하니까, 여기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합니다. 결국 마귀 사탄이 노리는 것은 우리한테 뭐예요? 두렵게 하는 거예요. 두렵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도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그 말씀만 여호수아 1장에 계속 하실 거예요. 느헤미야가 하나님 일을 할 때도 결국 원수들이 노렸던 것은 뭐예요? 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롱도 하고 위협도 하고 별의별 수작을 다 하는 거예요. 두렵게 하려고, 그렇게 두려우면 이제 손이 피곤하거든요. 여러분 두려우면 밥맛도 없고요, 잠도 안 오고요. 두려우면 이제 이게 일하는 것이 힘이 빠져버리고 못해요. 달달달달 떨려가고. 그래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주여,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우리 백성들, 하나님 일하는 종들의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두려움을 내어 쫓으려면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원수가 이렇게 나를 두렵게 합니다. 마음에 신경 쓰게 합니다. 먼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 일하려고 하는데 방해를 하고 까딱스럽게 하고 시비를 걸고 막 힘들게 합니다. 그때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느헤미야처럼 기도해야 돼요. 주여, 내 손을 힘있게 하셔서 계속해서 중단하지 말고 하나님 일하게 하옵소서.
결국 제가 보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믿음 생활에 있어서 믿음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두려움에 빠지면 이게 이제 마귀 시험에 딱 걸려들은 거예요. 여러분 낙심에 빠져봐요. 말도 안 해버려요. 밥도 안 먹어버려요. 아이고 우울증 걸려버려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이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다 손을 놔버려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아, 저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려고 이렇게 죽이려고 난리를 치는구나. 그 하나님 우리를 힘있게 하옵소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힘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4절 6장에서 기억해야 될 말씀 14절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내 하나님이여, 이러이러이러한 인간들이 나를 두렵게 한 자의 그 행동, 그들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이여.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를 괴롭게 하는 자들을 아뢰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두렵게 하는 자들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일러 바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일러 바쳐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순간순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일러 바쳐요. 하나님, 저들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예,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13절을 보시면 6장 13절에 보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13절 뜻을 좀 아셔야 돼요. 그들이란 건 누구냐면은 이 산발랏 일파죠. 예, 방해 세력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뇌물을 누구한테 줬냐면 스마야라고 하는 선지자한테 뇌물을 줬어요. 스마야 선지자. 스마야 선지자, 그리고 여선지 노아댜, 그 남은 선지자들, 이런 선지자들에게 스마야에게 뇌물을, 돈을 사정없이 뿌려버렸어요. 주고는 이제 느헤미야를 두렵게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두렵게 했느냐? 딱 돈을 받고 예언을 하기를 선지자가 거짓 예언을 할 뭐라 하냐면, 딱 이제 자기 집에 왔을 때 느헤미야가 총독님, 저 원수들이 총독님을 지금 죽이려고 합니다. 총독님 큰 위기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빨리 성전의 외소로 피하십시오. 이렇게 거짓말로 악한 말을 지어서 범죄하게 했다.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했다는 것은 성소 외소로 들어가자고 그래요. 그리고 생명을 보존하라. 죽이려고 하니까.
성전의 외소라고 하는 것은 영어 성경에는 inside the temple, King James Version의 inside the temple, 성전 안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외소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다냐 우리 헷갈리는데요. Inside the temple 간단하다니까. 성전 안으로 피난하라 이 말이에요. 성전 안이 제일 안전하다 이거예요. 저 원수들이 죽이려고 하니까 얼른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가 피하라 이거예요. 그게 뭘 노리는 거였어요? 만약에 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랬더라면 이제 비방거리를 삼는 거죠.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고 그랬다 이거예요. 뭔 범죄가 됩니까? 성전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총독이라도 왕이라도요. 안 되죠. 제사장 레위인들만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있지 총독이나 왕이라고 함부로 성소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가 느헤미야한테 겁을 확 줘가지고 아이시방 죽이라고 하니까 어느 성전 안으로 들어가 제일 안전하다. 좋은 거 가르쳐 주는 것처럼 다 그렇게 뇌물을 받고 그런 거짓 예언을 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 말에 안 속았어요. 그런데 신앙이 좋은 사람은 분별을 제대로 해버린 거예요. 이 거짓 선지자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에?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에 내가 왜 들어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그 원수들이 날 죽일 수 없어. 내가 겁을 먹고 성전으로 도망갈 것 같아요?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담대하게 느헤미야가 그 거짓 선지자의 궤계를 물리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궤계였다는 것을 느헤미야가 나중에 다 깨달은 거예요. 확실히 탁월한 하나님의 종들은 이 거짓을 바로 분별하고 속지 않는다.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겁을 줘가지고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겁먹으면 마귀한테 집니다. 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 따라를 많이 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예. 뭐 따라한다고 뭐 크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겁먹으면 진다. 겁먹으면 마귀한테 진다. 겁을 먹게 해서 두렵게 해서 나를 죄짓게 만든다. 사람이 겁을 먹으니까 죄를 짓고, 사람이 겁을 먹으니까 낙심을 하고, 사람이 겁을 먹으니까 손을 놔버리고 덜덜 떨고 마귀한테 걸려드는 거예요. 담대한 마음을 가지면 마귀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도비야라고 하는 이 반대파의 이 악한 인간은 17절부터 19절까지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었는데 이 도비야가 어떻게 유대인들하고 이렇게 영향력을 미치고 유대인들하고 내통을 했느냐. 유대인의 유력한 집안하고 혼인을 해버렸어요. 그게 유대인들이 잘못한 거죠. 이런 이방인하고 결혼한 자체가. 혼인관계를 맺고 있어가지고 이 유대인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나중에 느헤미야가 간파하고 도비야를 자릅니다. 확실히 깨어있는 지도자들이 있어야 뭔 하나님의 일이 제대로 돼요. 자, 이제 느헤미야 7장으로 넘기시면 느헤미야가 이제 예루살렘을 다스릴 지도자들을 세웁니다. 예루살렘을 다스릴 총 책임자를 누구를 세우냐면 하나냐. 충성스러움이 말로 다 할 수 없고요. 하나냐는 여기 성경에 표현할 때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위인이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뛰어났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을 세워놓은 거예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다스릴 자를 임명을 했어요. 충성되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하나님을 참 경외하는 것이 뛰어난 사람. 예. 그리고 이제 4절부터 5절까지 이제 백성들을 쫙 다시 그 명단을 정리하는 이유를 하나님께서 감동해서 정리를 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숫자가 너무 안 돼가지고 성읍은 큰데 백성들이 얼마 안 되니까 이제 백성들을 재배치시키려고 다시 백성들의 계보를 쭉 적어본 거예요. 그게 이제 7장 73절까지 이름들이 쫙 나와 봅니다. 쫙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이 느헤미야 8장으로 우리가 가면 느헤미야 8장에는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자손들이 이제 7월 달에 수문 앞 광장에 모입니다. 여러 문이 있는데 수문이 있다 그랬지. 워터게이트. 수문 앞에 큰 광장이 있었는데 거기에 한국의 그 큰 여의도 광장에 모여서 우리가 집회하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쫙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집회를 하는데 드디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콤비가 돼가지고 이 영적인 부흥을 주도를 합니다. 두 탁월한 지도자가 만났으니 불꽃이 튀겠죠. 총독 느헤미야가 이 말씀에 정통한 제사장 학사 에스라를 부흥의 강사로 초청해가지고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사람들에게 모세 율법을 쫙 이제 가르치도록 요청을 했다 이 말이에요.
에스라가 총독의 말을 듣고 새벽부터 오전 내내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막 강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야, 우리가 이 말씀을 왜 지키지 않았을까? 여러분, 7월달은 여러 번 우리가 공부 시간에 말했지만은 이스라엘의 종교력 7월달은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는 달이죠. 7월 1일 뭔 날입니까? 무슨 성일이에요? 나팔절. 빰빠밤 나팔절. 그 성일로 지키는 거예요. 다 모여서 말씀을 읽고 낭독하고 성일로 지키는. 7월 10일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속죄를 하는 대속죄. 7월 15일부터 이제 일주일간 초막절, 수장절. 이 중요한 이 이스라엘의 절기가 7월 달에 많이 있기 때문에 7월 달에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말씀 사경의 부흥회가 일어나는데, 백성들이 울고 불고 난리가 나고 막 초막절을 이제 말씀을 듣고 보니까 초막절을 안 지켰거든요, 지금까지. 초막절을 지켰어요. 근데 여호수아 이후부터 초막절을 이렇게 리얼하게 지킨 적이 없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모세가 그렇게 백성들을 모아놓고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그렇게 말씀을 했지만 막상 가나안에 거하면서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망했죠. 그러니까 망했죠. 말씀을 듣고 애통해하고 회개 운동이 일어나니까요. 성일인데, 하나님의 절기인데, 즐거워해야 되는데, 이제 총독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이날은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라. 느헤미야 8장 10절 동글뱅이 밑줄 다 쳐놨죠. 이 중요한 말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한번 다 같이 해봅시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뭐가 저와 여러분의 힘입니까? 오늘 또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 어머, 돈 때문에 어찌까, 몸이 아파서 어찌까, 우리 아들 어찌까, 우리 남편 어찌까, 뭐 누구 친구 관계, 인간관계 어찌까, 그 복잡한 거 한도 끝도 없어요. 그걸 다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시고 여호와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 영혼의 능력이고 힘이다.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뻐하라. 항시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시범을 기억해야 돼요. 항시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여호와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 영혼의 힘이 돼요. 자, 우리 온 세상에 흩어진 우리 한국 성도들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꿀송이보약 큐티 유튜브를 통해서 모두가 온 세계에서 똑같이 찬송하는 시간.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우리 느헤미야처럼 갖은 방에서요, 내부에서의 자중지란도 있고 외부에서 별의별 위협과 별의별 모함과 별의별 조롱이 있었지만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해서 승리한 느헤미야를 본받았어요. 빛의 사자들이여 어둠을 물리치고 찬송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서울에서, 뉴욕에서, LA에서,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 온 세계에서 주를 찬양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